안녕하세요.
그 대한민국의 우파의 보물입니다.
김도훈입니다. 오늘 올 계획이 없었어서 좀 차림이 좀 그런데 자유로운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물. 예. 예, 학교 수업을 하다가, 예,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학교 수업을 하다가 지금 현재 어, 바로 따, 달려온 것입니다.
김무성을 나는 자유한국당의 의원으로 치지 않습니다. 김무성이 뭡니까? 박쥐 아닙니까?
예, 우리, 어, 우리 조직의 어, 핵심 어, 이 멤버라 보시면 됩니다.
박쥐 중에도 제일 질 나쁘고 악질인 박쥐 아닙니까?
김동원 청년.
자유한국당에 있다가 바른미래당에 갔다가 다시 자유한국당으로 와서 김무성이 이뤄놓은 게 뭡니까? 그런 사람이 대선에 나가려는 생각조차 있다는 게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박쥐는 동굴에 갇혀 있어야 됩니다. 김무성은 나와서 헛짓거리 하지 말고 동굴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김무성 같은 자를 받아주는 자유한국당의 수준이 보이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자유한국당의 대표였으면 김무성 같은 자에게 공천도 안 주고요, 의원직을 파면시킬 것입니다.
맞습니다.
김무성이 의원이 돼가지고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김무성이 의원이 돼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돕기라도 했습니까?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뭐 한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 자가 자유한국당에 있다는 것 자체가 보수 우파의 치욕입니다. 자유한국당에서 자유라는 글자를 빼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성태 아주 꼴보기 싫습니다.
예, 우리는 한
드루킹 사건 때 우리가 얼마나 기회를 잡았습니까? 드루킹 사건은 하늘이 내려준 기회 아닙니까?
예, 우리는 한 몸이라 보시면 되십니다.
지방선거를 이길 수 있는 기회를 하늘이 준 거 아닙니까?
한 몸으로 연결된 결사체입니다. 최인숙 교수님이 나오시면은 거기에는 무조건 김도훈 우리 어, 대학교 이 학년 청년이 등장을 합니다.
김성태 금식한다고 꼴값 떨더니 결국 드루킹 게이트 특검도 못 갔습니다.
그리고 태극전사 또한 등장을 합니다.
국민들이 기억도 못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김성태가 금식한 거 쇼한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이 김성태 같은 자를 끌어내지 않고 보수우파 국민들을 희롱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자유한국당이랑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지금 어제까지의 종북 좌파와의 투쟁은 오픈 게임이었습니다.
민주주의를 개발해가지고 보수우파로서의 그 자부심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본 무대 어, 링으로 올라가 가지고 종북 좌파가 가지고 있는 챔피언 벨트를 이제 우리가 뺏으러 링 위로 이제 등장을 할 것입니다.
보수우파가 지켜야 될 가치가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아닙니까? 근데 김성태 뭐 하는 겁니까?
앞으로의 투쟁은 차원이 다른 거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김무성 뭐 하는 겁니까? 우리는 자유한국당이랑 같이 가려면 이러한 자들을 다 끌어내고 자유한국당의 진짜 이념같이 자유대한민국 시장경제체제를 반드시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첫 번째 길이 뭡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첫 번째 길이 뭡니까? 문재인을 탄핵시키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석방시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김성태가 박근혜 대통령님보다 잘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김무성이 박근혜 대통령님보다 잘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참 꼴보기 싫습니다, 이것들. 그래놓고 지방선거 져놓고 뭐라 합니까? 다시 혁신해야 된다고요? 이정미를 비대위원장으로 세운다고요?
죽여라!
김진태 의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정미가 비대위원장이 될 일은 없다고. 그런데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그런 얘기가 나온 것부터가 자유한국당의 수준이 나타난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정미가 비대위원장으로 출마되고 선출된다는 말, 말이 나온 것 자체가 김성태가 좌파고 김무성이 빨갱이라는 게 드러난 것입니다.
맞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희롱한 이정미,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이끌어낸 이정미, 그런 자를 자유한국당의 비대위원장으로 세운다는 게 자유한국당이 정신병자가 아니면 바른 말입니까?
맞습니다.
문재인만 치매 걸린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도 통째로 치매가 걸린 것 같습니다.
김도훈 학생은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지금 수업을 하다가 어, 바로 긴급으로 투입이 되어서 어, 등장을 해서 지금 최영석 교수님과 어, 함께 지금 현재 어, 지금 집회를 지금 어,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옷을 빨다가 빨다가 때가 안 빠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갖다 버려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은 아무리 빨아도 빨아도 락스물에 빨아도 이제 소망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을 버리고 우리는 새로운 보수우파의 이념 가치를 가진 당을 만들어내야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태극기 시민들이 자유한국당을 다시 한번 혁신시켜야 되는데 그거는 자유한국당을 향해서 정신 차리라고 말하는 게 우선이 아닙니다. 김성, 김성태, 김무성을 끌어내는 게 우선입니다.
와신상담, 이제 강력한 결사체가 대한민국에 어, 이 쓰러져가는 대한민국을 건져내기 위해서 어, 사십오 일 만에 다시 재등장을 했습니다.
안에 곰팡이가, 곰팡이가 피고 있는데 그 곰팡이를 제거한다고 곰팡이가 다시 안 핍니까? 아예 갈아엎어야죠.
우리는 한 몸으로 어, 바늘과 실의 원리가 있듯이 에, 어, 우리는 같이 어, 하나로 어, 결성된 그런 어, 결사체로서 죽음을 무릅쓰고 어, 우리는 지금 본격적으로 저 종북 좌파와의 어, 이 전투를 어, 펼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반드시 석방될 수 있도록, 그 박근혜 대통령님이 있었던 감옥 자리에 문재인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하고 애써야 될 것입니다. 지방선거, 정말 지방선거를 이겨서 다음 대선까지 휘어잡았어야 됩니다.
대학교 이 학년 김도훈 학생이 수업하다가 뛰쳐나와서 지금 현재 긴급으로 투입됐습니다.
그래서 좌파 정권을 끝내고 우파 정권을 이어가면서 대한민국을 살려냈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우파의 최고의 보물입니다. 우파 청년의 최고의 보물입니다.
지방선거 이따위로 됐으니까 앞으로 희망이 없다고 하지만 우리는 절망 가운데서 다시 한번 희망을 봅니다.
태극기 행동본부 최영석 교수님이 등장을 하면은 거기에는 무조건 우리 대학교 이 학년 김도훈 어, 학생이 등장을 합니다.
절망 가운데서 역전할 수 있는 희망을 봅니다. 우리가 축구 때 독일을 이겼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태극전사 또한 어, 같이 항상 어, 실과 바늘처럼 어, 하나의 몸으로 어, 결성된 결사체로서 어, 같이 함께 에, 어, 움직이는 그런 어, 모습을 보실 것입니다.
독일이 원래 공산정권 아닙니까? 저는 그 독일 축구 이긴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독일을 이긴 것처럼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를 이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좌파를 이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빨갱이를 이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한번 앞으로의 투쟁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하나님, 문재인이 무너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지금까지의 투쟁은 장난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 길로 자유한국당을 혁신시킵시다. 자유한국당을 새롭게 합시다. 자유한국당이 진짜 보수 우파의 이념 가치를 가지고 살아날 수 있게 합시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다 바쳐서 대한민국을 살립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청년의 입에서 이런 메시지가 나온다는 것은 얼마나 답답하면 이런 메시지가 나오겠습니까?
정말 똑똑하죠, 우리 김도훈 청년. 대한민국의 보물입니다, 보물.
여러분 다시 한번 김도훈 학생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번 순서는요, 아주 멀리서 오셨습니다. 홍콩에서 오셨습니다.